2025년 우리에게 많은 사랑과 감동을 주었던 별들이 하늘로 떠났습니다. 그들의 삶과 작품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배우 이윤희 향년 64세, 1월 11일 별세. 2025년의 첫 슬픈 소식은 이윤희 배우님의 갑작스러운 별세였습니다. 1월 11일 향년 64세의 나이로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 그는 늦은 나이에 데뷔했음에도 불구하고 영화 밀양에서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드라마 모범택시, 살인자의 쇼핑 목록 등에서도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해내며 믿고 보는 배우로 자리 잡았었습니다. 배우 이주실 향년 80세, 2월 2일 별세. 배우 이주실 씨가 향년 80세의 나이로 암투병 끝에 별세했습니다. 1960년대부터 연극 무대에서 활약하며 연극계의 대모로 불렸던 그녀는 탄탄한 연기력으로 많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드라마 경이로운 소문 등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소화했으며 생애 마지막까지 연기 열정을 불태우며 넷플릭스 시리즈 오징어 게임2를 유작으로 남겼습니다. 가수 송대관 향년 79세, 2월 7일 별세. 트로트계의 전설 가수 송대관 씨가 2월 7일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79세. 해뜰 날, 네 박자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대중들에게 희망과 즐거움을 전했습니다. 특히 해뜰 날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주며 지금까지도 사랑받는 명곡으로 남아있습니다. 배우 김새론 향년 25세, 2월 16일 별세. 아역 배우로 데뷔하여 뛰어난 연기력으로 주목받았던 배우 김새론 씨가 2월 16일 향년 25세의 젊은 나이에 안타깝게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영화 아저씨에서 원빈과 함께 호흡을 맞추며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였고 이후에도 여행자, 도희야 등 다양한 작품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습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소식은 많은 이들을 슬픔에 잠기게 했습니다. 배우 강명주 향년 54세, 2월 27일 별세. 2월 27일 배우 강명주 씨가 향년 54세의 나이로 암투병 끝에 별세했습니다. 연극과 드라마를 넘나들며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준 그녀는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낭만닥터 김사부 등에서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특히 최근작인 폭삭속았수다에서는 베테랑다운 노련한 연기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가수 휘성 향년 43세, 3월 10일 별세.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R&B의 황제라 불렸던 가수 휘성 씨가 3월 10일 향년 43세의 나이로 자택에서 갑작스럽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위드미, 불치병, 결혼까지 생각했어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2000년대 가요계를 풍미했습니다. 그의 파워풀한 가창력과 섬세한 감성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의 노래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플레이리스트에 남아있습니다. 배우 정명환 향년 65세, 5월 8일 별세. 5월 8일 배우 정명환 씨가 향년 65세의 나이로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드라마 허준, 이산 등 굵직한 사극 작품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방송인 이상용 향년 81세, 5월 9일 별세. 뽀빠이라는 애칭으로 국민적인 사랑을 받았던 방송인 이상용 씨가 5월 9일 향년 81세의 나이로 심정지로 별세했습니다. 1980년대부터 우정의 무대를 진행하며 특유의 유쾌하고 따뜻한 진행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우리 어머니가 확실합니다라는 멘트는 우정의 무대를 대표하는 유행어였습니다. 배우 최정우 향년 68세, 5월 27일 별세. 명품 조연 배우로 많은 작품에서 존재감을 드러냈던 배우 최정우 씨가 5월 27일 향년 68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드라마 찬란한 유산과 내 딸 서영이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배우 송영규 향년 55세, 8월 4일 별세. 8월 4일 배우 송영규 씨가 향년 55세의 나이로 자택 인근 차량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영화 극한직업 최반장과 드라마 스토브리그 오사훈 단장 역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선과 악을 오가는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으로 많은 작품에서 활약했습니다. 가수 이민 향년 46세, 2025년 8월 5일 별세. 그룹 애즈원의 멤버 이민 씨가 2025년 8월 5일 향년 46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1999년 데뷔곡 Day by Day를 시작으로 원하고 원망하죠, 천만에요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2000년대 R&B 씬에서 큰 인기를 차지했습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비보에 팬들은 깊은 슬픔을 표했습니다. 크리에이터 대도서관 향년 48세, 9월 12일 별세. 마지막으로 9월 12일 크리에이터 대도서관님이 향년 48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별세하셨습니다. 게임 방송이라는 개념이 생소했던 시절부터 독보적인 진행력과 깔끔한 편집으로 게임 방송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유튜브 대통령이라는 별명처럼 수많은 구독자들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선사했었습니다. 별은 졌지만 그들이 남긴 아름다운 기억과 추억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 숨쉴 것입니다. 그들의 명복을 빌며 다시 한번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